여러분, 제발 할 말은 하고 사세요. 학교 선배와 마찰을 일으키고 싶지 않고, 직장 상사에게 밉보이고 싶지 않고, 회사의 높은 사람들에게 찍히고 싶지도 않고, 그렇게 얇고 길게 살고 싶은 여러분의 마음 저도 이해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러분 그렇게 착한 사람 아니잖아요. 그렇게 화나는 일을 겪어도 한 십 분 뒤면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고 그 사람의 상황이 이해가 되고 그래서 막 그 사람을 향한 미움이 눈 녹듯 사라지고, 이거 여러분의 이야기 아니잖아요. 안녕하세요. 당신이 듣고 싶었던 이야기 데이라잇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무례한 사람에게 할 말 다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몰상식한 사람들을 정말 많이 만납니다. 추운 날 주머니에 손 좀 넣었다고 나한테 개념이 없다면서 쌍욕을 하는 학교 선배, 헬스장에서 안 쓰는 운동기구에 물건을 올려놓고 자리를 맡아두는 아줌마, 날이 좋아서 공원 산책을 하고 있는데 큰 개를 목줄도 안 하고 자유롭게 풀어놓아서 개가 가만히 걷고 있던 나에게 달려오게 만드는 아저씨. 그뿐만이 아니죠. 돈을 왜 받는지 모를 정도로 불친절한 가게 주인들도 우리를 화나게 만들고요. 나이가 많다고 초면부터 반말을 칙칙해대는 꼰대들도 우리를 열받게 만듭니다. 약속 시간을 매번 어기는 인간은 말할 것도 없고요. 우리를 열받게 만드는 건 비단 사람만이 아닙니다. 불합리한 제도나 주먹구구식 시스템도 우리를 화나게 만들죠. 예를 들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일을 하기로 근로계약을 맺어놓고 저녁 아홉 시까지 야근하는 걸 암묵적으로 강요하는 회사나, 근로자가 마땅히 써야 할 연차를 쓰는 걸 눈치를 주고 심지어는 그렇게 네 마음대로 쉬고 싶으면 나가서 사업을 차리라는 개념 없는 소리를 지껄이는 상사도 있죠. 정말 안타까운 건 대부분의 사람들이 무례한 사람을 만나거나 이런 불합리한 상황을 겪어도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꾹 참고 넘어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혼자 속으로 끙끙 앓죠. 물론 그런 분들의 마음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닙니다. 내가 괜히 그 말을 해서 상황이 험악해지고 직장에서 나대는 사람으로 낙인 찍힐까봐 두려워서 참는 거겠죠. 근데 여러분, 이건 아셔야 돼요. 하고 싶은 말이 턱 밑까지 차올랐는데 그걸 계속 억지로 꾹꾹 누르면 내 건강이 망가집니다. 그리고 성격이 까칠해지고 예민해져서 힘들어하는 나를 위로해주려고 애쓰는 소중한 부모님이나 연인 또는 친구들에게 괜히 성질을 부리고 화를 내게 되죠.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라도 할 말은 하고 사셔야 합니다. 상대에게 소리를 지르고 욕을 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적어도 당신의 몰상식한 행동 때문에 내가 지금 피해를 보고 있다는 사실은 정확하게 전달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때로는 이렇게 할 말을 하는 사람들이 악역처럼 보일 때도 있지만 결국 세상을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바꿔가는 건 그런 사람들입니다. 저도 이십 대 초반까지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무례한 사람을 만나거나 불합리한 일을 당해도 그냥 꾹 참고 넘어갔었는데 그렇게 계속 참기만 하다 보니까 내 수명이 줄어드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애초에 그런 착한 성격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남녀노소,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사람들에게 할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는데 평소에 나를 함부로 대하던 상대가 나를 존중하기 시작했고, 약속 시간에 밥 먹듯이 늦던 지인이 약속 시간을 칼같이 지키기 시작했고, 나를 등쳐먹으려던 사람이 나에게서 멀어지기 시작했고, 내가 회사에서 받던 부당한 대우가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제가 계속 참고 살았다면 이런 변화는 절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고 제 인생의 질은 계속 떨어졌겠죠.
그렇다면 나를 무례하게 대하는 사람에게 어떤 방식으로 할 말을 해야 할까요? 저도 처음에는 그냥 대놓고 언성을 높이면서 상대의 잘못을 지적했습니다. 제가 그렇게 나가면 상황이 험악해지는 경우가 많았지만 어쨌든 그 방법도 나름 잘 먹혔어요. 상대가 그 이후로부터는 저를 함부로 못 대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느 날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그렇게 처음부터 언성을 높여버리면 그 상황을 아는 사람들은 나를 이해하겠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에게는 내가 그냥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 나보다 직급이 높은 사람에게 막말을 하는 개념 없는 사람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전략을 바꿨습니다. 더 이상 언성을 높이지 않고 되려 낮은 목소리로 냉정함을 유지하면서 팩트만 말했어요. 그리고 네가 그 태도를 고치지 않으면 나는 정당한 절차를 밟아서 너에게 제재를 가하겠다. 이런 식으로 강하게 나갔죠. 이게 훨씬 효과적이었습니다. 물론 그런 사람들은 원래부터 개념을 상실한 사람들이라 제가 그런 팩트를 들이밀어도 수긍하지 않고 반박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지만 이번에는 앞뒤 사정을 모르는 다른 사람들이 저를 지지했습니다. 차분한 어조로 조목조목 상대의 잘못을 언급하니까 얘가 오죽하면 이런 얘기를 할까 이렇게 생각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절대 먼저 흥분하지 마시고 소름 끼칠 정도로 차분하게 상대에게 할 말을 다 하세요. 당신이 옳은 주장을 하고 있다면 상대는 당신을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상대의 잘못을 지적하는 데서 그치지 말고 상대가 앞으로 계속 그런 행동을 했을 때 내가 어떻게 대처하겠다라는 걸 분명히 밝히셔야 합니다. 당신과 그 사람이 속한 조직의 인사규정 혹은 헌법 안에서의 제재나 소송을 언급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는 이 제도만큼 상대를 겁주기 좋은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가 조직의 룰 혹은 국가의 법을 어겼기 때문에 내가 합법적인 절차를 밟아서 너를 벌하겠다라는 이야기만큼 상대가 할 말이 없게 만드는 말은 없으니까요. 여러분, 제발 할 말은 하고 사세요. 학교 선배와 마찰을 일으키고 싶지 않고, 직장 상사에게 밉보이고 싶지 않고, 회사의 높은 사람들에게 찍히고 싶지도 않고, 그렇게 얇고 길게 살고 싶은 여러분의 마음 저도 이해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러분 그렇게 착한 사람 아니잖아요. 그렇게 화나는 일을 겪어도 한 십 분 뒤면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고 그 사람의 상황이 이해가 되고 그래서 막 그 사람을 향한 미움이 눈 녹듯 사라지고, 이거 여러분의 이야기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이렇게 성격이 착하고 관용이 넘치는 사람이라면 굳이 상대와 마찰을 일으키면서까지 상대에게 할 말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되려 그렇게 하는 게 더 스트레스 쌓이는 일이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그렇지 않잖아요. 지금 그 사람 때문에 매일매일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고 식욕도 사라지고 우울증을 겪기 바로 직전인데 도대체 뭐 때문에 착한 사람 코스프레를 하고 계시는 건가요? 여러분이 할 말을 한다고 해서 상대가 여러분을 죽이지 않아요. 법원에서 여러분에게 징역을 선고하는 것도 아니에요. 오히려 여러분을 죽이고 있는 건 하고 싶은 말을 하지 못함에서 오는 극도의 스트레스입니다. 말을 해야 해결책이 보이고 말을 해야 상황이 바뀝니다. 지금처럼 친구들을 붙들고 하소연하는 걸로는 절대 여러분이 겪고 있는 억울한 상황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참지 마세요. 자신의 소심한 성격을 탓하면서 매일 참고 살기엔 여러분의 인생이 너무 아까우니까요.
근데 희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할 말을 하는 것도 하면 할수록 는다는 겁니다. 할 말을 한다고 사람들이 무작정 나를 나쁘게 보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되고, 할 말을 함으로써 내 인생의 질이 올라가는 걸 경험하고 나면 점점 내 할 말을 하는 것에 익숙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할 말은 하고 사세요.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의 삶에 일어날 놀라운 변화를 저는 확신하고 또 기대합니다. 이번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데이라잇 쇼의 데이라잇이었습니다.